와, 이제 평가전 끝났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어요. 그쵸?
근데 아무리 잘해도 0점이다.
점수가 포함이 안 되니까.
<laughs> 그치.
심지어 제일 피하고 싶었던 다인원 두 팀이 엥 하면.
환웅 씨의 선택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이키즈 대진이 엔하이픈 대진도 완성됐네요.
에?
아래 1대1대1이 꿀잼인데? 무스 딸리는데. 제일 피하고 싶었던 팀이기도 했어요.
다인원인데도 하나의 에너지가 나오는 게 좀 큰 장점이 아닌가.
크래비티 분들 전력 파악이 솔직히 안 됐고,
근데 워낙
춤 잘 추시는 거 너무 유명하시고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견제가 되는 팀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그 다음날 밤새서 선곡했잖아.
맞아.
맞아. 레모네이드도 나왔었고
배기 진스도
배기지.
팩체크도 나왔었고 NCT 선배님들은 유닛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그만큼 선곡 후보도 되게 여러 가지였거든요. ONEUS라는 팀이 갖고 있는 무기가 나는 현장감이라고 생각해서 라이브와 퍼포먼스의 에너지를 직접 현장감으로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그치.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우린 영웅을 선택했잖아.
ONEUS가 하는 영웅. 어?
오? 영웅이란 곡은 모든 아이돌 분들이 추실 정도로 정말 유명한 곡이고 그렇기 때문에 위험 리스크가 크지만
아는 곡의 무서움을 보여주자. 영웅이라는 노래가 오리엔탈 느낌의 코스튬이 너무 기억에 남아서 전공법으로 이 곡의 색깔을 극대화시킬 건지 좀 방향을 틀어서 우리만의 해석을 보여줄 건지.
제 해석이 확실히 좀 더 나을 것 같아.
제 해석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재밌어.
그치. 뭔가 영웅이라는 곡 제목이 있으니까 좀 멋있는 영웅 없나?
누가 이소룡인가?
헐크, 아이언맨.
나는 약간
히어로물들은 다 수트나 어떻게 보면 슈퍼맨도 바지 위에 빤스 입고 있고.
그러면은 데뷔 초만 했던 거 기억해?
킹스맨.
어쨌든 보면 그것도 히어로긴 히어로니까.
그치, 수트 입고 하면 괜찮긴 하겠다.
상상이 안 가긴 한다. 근데 그 어느 팀도 영웅을 양복 입고 하진 않았을 텐데.
그치?
어떻게 보면 정반대라고 할 수 있는 킹스맨을 도전적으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젠틀하지만 조금 유쾌하기도 하고 이 곡과 조금 잘 어울릴 수 있겠다.
우산은 댄브 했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두 명이면은 이렇게 고리 같은 거 걸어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서 나오는 게 멋있을 것 같아.
슬라이드가 더 멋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약간 뭔가 착 하고서
컨셉을 이해할 수 있는 소품을 최대한 많이 동원을 했고 원어스의 영웅 무대의 비밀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비밀의 문으로!
하나, 둘, 셋, 짜자잔!
오!
다양하게 시각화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만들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6, 7. 스킵! 5, 6, 7, 8.
안에 뭐 선생님 계세요?
A 때 잡고 그 다음에 밟으면서 쳐줘야 될 것 같아요.
Yes, yes, yes.
오케이, 오케이.
입방울 한번 그냥 체크해볼까요?
네.
5!
어? 왜?
5! 5! 5! 뭐야!
연예인이다.
준비 잘하고 있지?
네, 열심히 지금 연습하고 있었어요.
근데 나 들었어.
어떤 거요? 뭘?
너네 대면식 순위.
죄송합니다.
너무 부끄럽고 민망하고 죄송스럽고.
이제 1차인가?
네. 네, 이제 1차.
저희 형들 와치 타기로 했어요. 저희가 풀어내기 좀 좋을 것 같아서.
좋은데? 근데?
네.
어쨌든 이게 경연이다 보니까 좀 강렬한 노래가 필요하긴 하지. 보여줄 수 있겠어?
와. 자, 원곡자 앞에서 무대를 보여준다는 게 가장 부담이 많이 크고 긴장이 됐던 것 같아요.
오케이.
파이팅!
준비 얼마나 했어?
이틀.
이틀 정도?
그 뒤로 저희가 무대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정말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그치.
근데 키는 각자 표현력에 많이 달려있다 생각해.
저희 개개인 매력이 좀 많이 안 보였던 것 같아서 우리 매력이 보이게 한번 무대를 짜볼까?
지난 평가전에서 좋지 않은 순위를 갖고 온 만큼 분노, 열정 이 무대에 한번 불태워보겠습니다.
Let's go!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못 보여줬잖아요.
7위 팀을 공개해주세요.
아직도 솔직히 화가 많이 나 있는 것 같고 진짜 지금 심정으로는 얼른 보여주고 싶다. 왜냐면 아직까지도 우리는 보여준 게 없으니까.
우리는 정하고 뭐고가 없어.
근데 우린 어떤 게 와도
다 잘할 수 있지.
뭐든 상관없어.
자신 있잖아.
다 자신 있잖아.
있어. 다 자신 있어.
어차피 우승하려면 다 이겨야 되는데.
우리 파이널 가려고 나온 거 아니고 우승하러 나온 거니까.
진짜 아무나 다 와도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아직 이제 패 안 깐 상태니까.
맞네. 맞지.
오히려 좋을지도.
되게 긍정적이다. 괜찮은데요?
몸이 그냥 좀 근질거려.
피가 끓는 상태구나.
좋은 영향이네.
다 약간 열심히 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좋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이상으로 끌어내야 될 거야.
이제 결과를 보여주자고.
좋아 좋아.
7등을 맛보니까 다시는 머물고 싶지 않아서 오히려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7위를 맛본 것도 나쁘지 않았다.
골랐습니다.
곡이 근데 진짜 중요하겠다.
우리가 말 표현하고자 하는 스토리가 맞아야 몰입도도 잘 되니까.
몰입도도
그렇죠, 그렇죠. 뭔가 Sugar Rush Ride 어때요?
연준이도 이 곡 추천하더라고.
아 뭐야?
아 뭐야? 지인 찬스가 있었어.
지인 찬스가 있었네.
지인 찬스 있었지.
뭔가 가사가 진짜 conceptual하게 가가지고 우리가 방금 꼴찌를 했잖아요. 악마와 손을 잡는 거지.
아, 데빌?
악마가 되어버린 거야?
계약을 해버리는 거야.
아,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진짜 흑화해가지고 다시 돌아왔다.
계약을 아무랑이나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이게 소년 섹시잖아.
아 그렇죠.
또 우리가 섹시를 많이 안 하기도 했어. 섹시를 한 기억은 많이 없어서.
맞아.
또 새로운 그림도 보여주면서 계약도 하고.
아, 계약을 하자는 얘기는 안 하긴.
근데 약간 악마의 힘? 약간 오타쿠의 심금을 약간 울리는 거.
형이 좋아하는
야, 삘이 왔어 지금.
삘이 왔어?
완전 conceptual하게 나오면은 무대 위에서 보여주기에는 제일 적합한 노래.
사실 재밌는 요소들이 많아.
어떻게 다 흑화할 준비 됐어요?
아, 난 이미
난 이미 했어.
원래 곡의 메인 테마인 악마의 속삭임, 저의 도끼를 품은 서사와 맞지 않을까, 잘 녹여볼 수 있지 않을까.